여러분 안녕하세요. 선비워커의 살까 말까 솔직후기 시간입니다. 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사제락 라이 위스키입니다. 이 위스키는 칵테일 사제락의 이름과 동일한 이름을 갖고 있어서 처음 보자마자 뇌리에 쉽게 각인이 됩니다. 물론 칵테일 사제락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이상한 이름이라고 생각되겠지만요. 칵테일 사제락은 선비워커가 가장 좋아하는 칵테일 중에 하나인데요. 미국 최초의 칵테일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사제락은 원래 꼬냑을 생산하던 프랑스 가문의 이름이었는데요. 여기서 미국 뉴올리언스에 위치한 사제락 커피하우스에 꼬냑을 판매하다가 천팔백 년대 중반 필록세라 병충해로 인해 꼬냑 생산이 중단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제락 커피하우스에서는 꼬냑 대신 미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었던 라이 위스키로 칵테일을 만들어 판매하였는데요. 이 레시피가 변형되어 정착됨으로써 바로 칵테일 사제락이 탄생한 것입니다. 칵테일 사제락은 깊고 진한 동시에 굉장히 다채로운 풍미를 갖고 있는데요. 천천히 한 잔만 마시고 일어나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음주를 마칠 수 있는 훌륭한 칵테일이니 실력 있는 바에 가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사제락 라이 위스키의 용량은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알코올 도수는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버팔로 트레이스 증류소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다양한 향신료 향이 납니다. 향신료 중에서도 특히 클로브와 아니스 향이 섞여서 나타나고요. 부드러운 바닐라 향과 잘 혼합되어서 세련되고 신선한 향이 납니다. 여러분들 중에 제가 클로브나 아니스 같은 향신료 향을 이, 이야기할 때 그게 정확히 어떤 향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위스키뿐만 아니라 와인도 마찬가지지만 술의 향과 맛을 표현하는 향신료나 과일은 한 번쯤 실제로 찾아서 향과 맛을 경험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술 분석할 때 자주 언급되는 클로브나 아니스, 카시스 같은 향신료나 과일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술을 진지하게 tasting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실물을 경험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
바디감은 중간보다 약간 무거운 수준입니다. 일단 입안을 꽉 채워주는 밀도감이 아주 좋습니다. 라이 위스키가 가지는 전형적인 스파이시함도 느껴집니다. 하지만 매우 잘 정돈된 느낌이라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달콤하다기보다는 생각보다 드라이하고요. 살짝 쌉쌀하기까지 합니다. 아마도 cask의 탄닌 성분이 많이 녹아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이 매력 포인트일 수도 있는데요. 어떤 분들에게는 불호 요소일 수도 있겠네요. 향에서 느낄 수 있었던 바닐라와 각종 스파이스 풍미가 맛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세련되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트를 차려입은 신사 같은 이미지의 술입니다. 정리하면 사제락 라이 위스키는 수많은 라이 위스키 중에서도 녹차 같은 위스키입니다. 단맛보다는 쌉쌀한 맛이 강하고 깔끔하고 차분한 풍미를 갖고 있습니다. 활기찬 느낌보다는 정적인 느낌의 라이 위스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칵테일 사제락을 만들어 마시기에 딱 좋은 풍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냥 neat로 마시기에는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사제락 라이 위스키에 대한 선비워커의 살까 말까 결론은 칵테일 사제락을 만들어 마시려면 구입하자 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